성탄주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구주 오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성탄은 언제나 기쁨의 절기로 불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성탄의 첫 장면은 기쁨보다는 두려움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천사들이 나타났을 때 목자들이 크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성탄의 기쁨은 인간 안에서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이 기쁨은 반드시 두려움을 통과한 후에 주어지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성탄의 기쁨이 어디서 시작되고 무엇에 근거하며 누구에게 주어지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성탄의 밤 천사들은 먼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뻐하라가 아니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 앞에 선 인간의 실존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죄인은 절대 거룩 앞에서 자연스럽게 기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극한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자연스러워요. 절대 거룩 앞에서 떳떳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은 죄인을 압도하며 우리들의 실상, 죄인의 민낯을 철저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탄은 이처럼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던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사건이었어요. 천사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강조점은 기쁨보다는 소식에 있습니다. 기쁨의 근거는 우리가 느끼는 그 어떠함이 아니라 구주가 나셨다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소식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으로 누리는 기쁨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그 기쁨의 이유가 우리의 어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쁜 소식의 핵심은 단순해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는 것입니다. 구주가 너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성탄은 위로의 메시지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구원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구주가 필요 없는 사람들에게는 성탄이 장식에 불과하며 시즌 행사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어때요? 죄와 죽음 앞에서 무력함을 느끼며 구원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성탄의 소식은 생명 그 자체로 너무 소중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천사들은 이 기쁨의 소식을 너희를 위하여 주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어쩌면 이 표현은 성탄의 방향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탄은 막연한 인류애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구원을 위해 예비하신 것이며 이는 또한 대속의 십자가를 향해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이 아기를 향하여 구주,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주님이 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왕이며 주님은 우리의 통치자가 되심을 의미합니다. 이 아기는 단지 인생의 위로를 주는 분이 아니라 죄를 다스리시고 생명을 통치하시는 분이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탄은 인간의 삶에 도움을 더해주는 사건이 아니에요. 삶의 주인이 바뀌는 사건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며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십니다. 구원자와 주권자, 이 두 고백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구원자와 주권자 이 두 고백이 분리될 때 성탄은 왜곡되는 거예요. 성탄의 의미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시지만 또한 삶의 주인이 아닌 분으로 만든다면 성탄은 감동적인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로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아기 예수의 탄생을 분명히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주가 나셨도다. 이 놀라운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들은 사람들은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어요. 당시의 목자들은 종교적, 사회적으로는 주변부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핵심 멤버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증인들로도 인정받지 못하는 이들, 이것이 바로 목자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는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성탄 자체가 보여주는 것처럼 성탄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이는 복음이 자격 있는 사람들의 합당한 보상이 아니라 오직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임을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늘 그 자리를 찾아오십니다. 의롭다고 여겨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자신의 무능력함을 알고 오늘도 오직 은혜만을 갈망하는 자리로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성탄의 기쁨은 우리의 감정이나 환경과 상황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구주가 오셨기 때문에 가능한 기쁨이에요. 성탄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이 아닌 우리를 기쁘게 할 조건을 찾고 있지는 않는지, 아기 예수가 우리 가운데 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심이 가장 큰 위로와 기쁨이 되지 않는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우리 구주가 나셨어요. 이천 년 전 베들레헴에 우리 주님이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권자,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함이 사랑하는 여러분, 사나 죽으나 우리 모두의 위로와 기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행복과 기쁨이 세상의 가치로 변질된 세상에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참된 위로와 기쁨을 성탄의 은혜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구원자, 나의 삶의 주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